오늘 피부과 가서 알러지 테스트는 따로 안 하고 이렇게 그냥 스테로이드 토너랑 그리고 진정 겔만 제가 사서 왔어요. 굳이 알러지 테스트 해도 뭐 크게 막 뭐가 나온다거나 하는 게 없다고 굳이 안 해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또 막 그렇게 고집 부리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냥 일단 요렇게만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먹는 약도 받아왔고요. 얼굴이 너무 뒤집어져가지고 일단은 요거를 써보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인스타에서 엄청 너무 광고를 해가지고 <laughs> 제가 눈밑이 이렇게 주름지는 그게 스트레스가 되게 큰 편이어서 거기에 너무 좋다고 나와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일단 한번 써보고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제가 마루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완성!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 가디건은 바시카에서 보내주신 제품인데 좀 이렇게 타이트하고 짧게 입을 수 있는 거라 가지고 요즘 레이어링하는 스타일에 예쁘게 잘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레이스가 다 이렇게 끝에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주머니까지 사랑스러운 무드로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선글라스를 꽂고 검정색 가방이랑 여기에 아우터를 걸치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고객님이 어떻게 좋아하시는 산미가 좀 좋아하신다던가 산미 좀 적고 좀 가벼운 바지를 좋아하세요? 아니면 가
케이크 같아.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어 너무 귀엽다. 소재 아 이게 근데 제일 갖고 싶다. 어 너무 귀엽다.
그지?
음.
맞네.
<laughs> 맞아. 귀엽다.
이거 컬러가 완전. 와. 아, 되게 무거워.
이거 뭔지 이렇게 잘 찍으시네.
아,
아, 이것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은 요 작년에 구입한 건데 요 스웨이드 자켓을 겉에다가 입고 안에는 따뜻하게 가디건이랑 또 니트 베스트 이렇게 입어줬어요. 그리고 레이스 스커트에 요 스타킹을 오늘도 신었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더로우예요. 요 레이스 스타킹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셨었는데 요거는 오니텔라라는 곳의 제품입니다. 저는 한 몇 번 신고 못 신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튼튼해가지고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래도록. 그러면 여기에 요 아이보리 가방을 들고 이렇게 오늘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딸기, 레몬, tuna 이렇게 다섯 가지 되어 있고. 아이고.
완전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은 호와스에서 에스에스 프레젠테이션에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호와스에서 보내주신 요 스웨이드 자켓을 입었습니다. 제가 요런 약간 베이지나 브라운 계열의 스웨이드 자켓이 올 봄에 입고 싶었는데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기분 좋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안에는 인더모먼트의 요 베스트랑 그리고 밖에 오늘 너무 춥다 그래가지고 가디건도 입고 이렇게 바이커 쇼츠에 나가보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요 양말은 좀 이렇게 토시나 워머처럼 신을 수 있는 그런 양말로, 양말인데 되게 도톰하고 이렇게 올려서 입었을 때 예쁜 것 같아요. 저번에 그 레이스 스타킹이랑 똑같은 오니텔라 제품입니다. 그리고 가방도 인더모먼트 제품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입고 오늘 너무 춥다고 하는데 또 기세 있게 한번 봄옷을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야.
음, 이거 빵 너무 맛있다. 먹어봐. 음. 호와스 가서 골라왔던 제품들이에요. 저는 거기서 입었던 요 회색 가디건이랑 그리고 거기서 입지는 않았는데 너무 잘 활용할 것 같아가지고 요 화이트 스커트를 골라서 왔습니다. 먼저 가서 제일 먼저 이거는 해야겠다 하고 골랐던 게 요 펀칭 디테일 소재가 되어 있는 가디건이에요. 요거를 입었을 때 핏도 너무 예쁘고 진짜 여름에는 뭐 들고 다니면서 허리에 걸쳤다가 에어컨 있는 데서 입기도 좋을 것 같고 봄에는 또 이거 하나 이너로 입기도 좋을 것 같고 핏이 너무 예뻐서 요 보들보들한 가디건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X small 사이즈가 있어가지고 저는 보통 스몰 입으면은 사이즈가 좀 국내 사이즈는 큰 편인데 기본템으로 너무 잘 입을 수 있는 화이트 데님 스커트여가지고 약간 롱한 기장의 요 스커트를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가지를 저는 골라서 왔습니다. 이렇게 호와스에서 골라온 거를 입어봤습니다. 가디건은 진짜 입었을 때 그냥 하나만 입어도 딱 부담 없을 정도의 그런 파임이고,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레이스랑 펀칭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좀 사랑스럽게 입기 좋은 딱 그 호와스만의 느낌이 있는 가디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스커트는 이렇게 데님 스커트인데 딱 일자로 떨어지는 이런 H라인이고, 그리고 진짜 딱 X small이 허리 딱 안 고쳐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감인 것 같아요. 혹시 한국 그런 옷 사이즈가 조금 크셨던 분들이면은 여기 호와스의 X small 사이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집에 갔다 왔었는데 이렇게 예쁜 그릇을 엄마의 그릇장에서 득템해 왔습니다. 요즘엔 이렇게 도자기 그릇을 쓰는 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면기 같은 거 두 개랑 이런 보울로 쓸 수 있는 샐러드나 파스타 담을 용도로 쓸 수 있는 요거랑 요렇게 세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아까 그 언박싱한 요 호와스의 가디건을 안에 입었고 위에 입은 요 베스트는 너무 귀엽죠? 요거는 바시카에서 보내주신 제품이에요. 그래서 얘가 뒤에가 등이 X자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목이 약간 홀터 느낌으로 올라가가지고 라인이 진짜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반팔 티셔츠나 이런 데에 조금 날씨가 더 따뜻해지면 레이어링해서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데님 같은 데도 예쁠 것 같고 이런 짜임이 되게 섬세해가지고 아주 아주 귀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렇게 스커트를 매치했고요. 조금 이렇게 보헤미안 느낌인가? <laughs> 이런 느낌으로 입고 위에는 점퍼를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빨대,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은 요 레드 원피스인데 코튼 원피스에 그레이 가디건을 이렇게 같이 매치를 했고 잘 가려서 안 보이지만 요런 조개, 조개가 아니죠. 요런 소라 모양 목걸이에다가 은색 가방을 들었습니다. 은색으로 좀 포인트를 줘가지고 잘 안 보이지만 사실은 양말도 이렇게 은색으로 맞춰서 신어줬어요. 그래서 흰 코르테즈에 이렇게 입었고 이렇게만 입고 너무 나가고 싶지만 날씨가 추우니까 여기에 점퍼를 입고 그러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거네요, 역시. <laughs> 제품은.
야끼소바 몽블랑 어떤데? 얘는 에클레어. 뭐 할까?
에클레어 먹어볼까? 근데 이런 뭔가 되게 맛있는 게 많아졌어.
에클레어? 어? 어, 이런 것도 있구나. 헤이즐넛? 이거 먹어볼까?
버스터?
응, 이거.
이라고 읽는 건가요? 이건 무슨 거지?
감사합니다. 어, 되게 부드러워. 헐. 너무 귀여워. 맛있겠다.
아유,
근데 커피가 너무 맛있다.
음, 되게 부드럽고
엄청 부드러워. 음, 맛있다. 음, 아몬드, 아몬드 크림. 음.
난 맛있겠다.
저는 나갔다가 들어왔고요. 티티에이에서 스커트는 고민을 좀 하고 요거를 사왔어요. 요거는 이런 귀여운 참인데요. 얘를 그냥 요렇게 가방이나 요런 데 달아가지고 연출할 수 있는 건데 하나만 달면 좀 심심하니까 저는 요렇게 세 가지를 사봤습니다. 하나는 하트, 그리고 여기 장미가 있는 십자가랑 나비랑 이렇게 세 가지를 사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밖에서 사온 건 아니지만 여기 쿠팡에서 구매한 핸드폰 뒤에 이렇게 붙이는 요즘 엄청 유행하는 옥토버디는 아니지만 옥토버디 느낌의 이런 뽁뽁인데 이거는 이제 뭐 붙여놓고 촬영하고 이럴 때 쓰려고 요것도 구매를 했습니다.